MA car reviews. 이천이십육 년 모터홈 시장은 더 이상 단순한 여행용 차량의 영역을 넘어섰습니다. 편안함과 자유를 상징하던 캠핑카는 이제 이동식 럭셔리 라이프스타일을 실현하는 미래형 공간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의 중심에는 테슬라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모델은 바로 이천이십육 테슬라 럭셔리 모터홈 육 플러스 육. 이름 그대로 육륜 구동, 육 인 럭셔리 패밀리 레이아웃을 갖춘 초프리미엄 전기 모터홈입니다. 이 차량은 단지 이동 수단이 아니라 여행의 정의를 다시 쓰는 하이엔드 이동식 스마트 하우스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차량의 외관, 인테리어, 기술 시스템, 주행 성능, 에너지 효율성, 가격 가치까지 완벽하게 분석하며 리뷰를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테슬라 럭셔리 모터홈 육 플러스 육는 전통적인 캠핑카 디자인과는 완전히 결이 다릅니다. 직선과 곡선이 절묘하게 조화를 이루는 바디 라인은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되어 거대한 차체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효율성을 보여줍니다. 전면은 테슬라 특유의 미래적 엘이디 라이트 시그니처가 적용되었고, 사이드라인은 크롬과 유리 요소가 조화를 이루며 하이엔드 요트의 우아함을 연출합니다. 여섯 개의 대형 터빈 스타일 에어로 휠과 넓은 차고 높이는 오프로드 캠핑은 물론 도시의 하이엔드 라이프까지 모두 소화할 수 있도록 합니다. 외부에는 태양광 발전 루프 패널이 장착되어 언제 어디서나 전력 자급이 가능하며, 측면에는 자동 확장식 사이드 슬라이딩 모듈이 있어 주차 시 실내 공간이 넓어지는 혁신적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제 인테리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테슬라 럭셔리 모터홈 육 플러스 육는 이름 그대로 럭셔리를 바탕으로 설계된 차량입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고급스러운 공간감이 압도합니다. 천연 우드 패널과 마이크로 파이버 가죽, ambient light가 어우러진 고급스러운 거실 공간은 단순한 차량 내부가 아니라 프라이빗 프리미엄 라운지를 연상케 합니다. 초대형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는 전시장을 방불케 하는 개방감을 제공하며, 양쪽 사이드 윈도우는 스마트 글라스 기술이 적용된 개인 프라이버시 감광 유리가 장착되어 버튼 하나로 투명 모드와 프라이버시 모드를 전환할 수 있습니다. 가장 눈길을 끄는 건 공간 구성입니다. 육 플러스 육이라는 이름처럼 육 인 탑승이 가능하며 여섯 개의 full size sleep bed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일 층에는 거실 겸 주방 구역이 위치하고 이 층 구조의 팝업 실내 공간에는 패밀리용 침실과 프라이빗 수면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풀전기 시스템 기반이며 테슬라 인덕션, 스마트 냉장고, magnetic kitchen 서랍, 접이식 다이닝 테이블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전체 시스템은 테슬라 스마트홈 시스템과 연동되어 음성 명령으로 온도, 조명, 냉장 기능, 커튼 조절이 가능합니다. 욕실은 이동식 차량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을 정도로 고급스럽습니다. 하이브리드 워터 시스템, 온수 샤워, 내장형 세면대, 무소음 변기 시스템이 적용되어 상시 생활이 가능한 수준입니다. 내부와 외부 모두 방음 설계가 철저히 적용되어 장거리 이동 중에도 편안한 휴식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제 기술과 전자 시스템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테슬라 럭셔리 모터홈 육 플러스 육는 테슬라의 자율주행 플랫폼 에프에스디 오 점 영이 적용된 최초의 모터홈입니다. 이 시스템은 장거리 하이웨이 cruising뿐 아니라 복잡한 오프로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자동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삼백육십 도 라이다 레이더, 초음파 센서, 에이아이 도로 분석 시스템이 결합되어 운전자는 장거리 캠핑 이동 중에도 피로가 극도로 줄어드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추가로 텔레그램식 구조의 위성 인터넷 네트워크가 적용되어 오지에서도 인터넷 연결이 가능하며 차량 전체는 사이버 보안 시스템으로 보호됩니다. 주행 성능은 테슬라답게 대단합니다. 육륜 독립 구동 듀얼 모터 시스템과 오프로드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승차감과 안정성을 모두 제공합니다. 출력은 팔백오십 마력 수준이며 최대 토크는 엄청난 천육백 뉴턴미터에 달합니다. 이 덕분에 거대한 모터홈임에도 불구하고 가속 성능은 놀랍습니다. 주행 모드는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컴포트 모드, 오버랜드 캠핑 모드, 그리고 퍼포먼스 토크 부스트 모드가 제공됩니다. 배터리 시스템은 테슬라의 울트라팩 대형 배터리가 탑재되며 주행 가능 거리는 천이백 킬로미터 이상입니다. 여기에 루프 태양광으로 하루 최대 삼십에서 추가 충전이 가능하며 외부 캠핑 전기 연결 없이도 완전 자급형 오프그리드 캠핑이 가능합니다. 충전은 슈퍼차저 브이 파이브 기술을 통해 삼십 분 만에 칠십 퍼센트 완충이 가능합니다. 가격은 지금부터가 핵심입니다. 이천이십육 테슬라 럭셔리 모터홈 육 플러스 육는 기본 가격이 매우 고가입니다. 글로벌 기준 약 오십팔만 달러에서 시작하며 옵션을 포함하면 최대 팔십만 달러 이상까지 올라갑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단순한 캠핑카가 아니라 에이아이, 전기차 기술, 모터스포츠 퍼포먼스, 프리미엄 주거 기능이 모두 결합된 하이엔드 이동식 맨션이라는 점에서 그 가치는 오히려 합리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종합하자면 테슬라 럭셔리 모터홈 육 플러스 육는 단순히 캠핑과 여행을 꿈꾸는 사람들을 위한 차량이 아닙니다. 이 차량은 자유로운 삶을 위해, 고급스러운 이동을 위해, 그리고 자신만의 공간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테슬라는 자동차를 만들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삶의 방식, 새로운 이동 철학을 설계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바로 이 모터홈입니다. MA car reviews.